어제 그 청혼까지 했거든요. 나이가 좀 많이 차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결혼하고 나이가 어떻게 되는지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런 것들을 하라고 내가 결혼식에 필요한 것들을 좀 꾸며놓으란 건가요? 아, 여기 있네요. 웨딩 아치 하나 있고. 어차피 한 번 결혼하는 거 비싼 걸로다가 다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아, 여기 앞에서 손잡고 결혼해요? 아, 진행하는 곳이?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진행할 거니까. 근데 들어오는 입장 그건 없네. 레드카펫 이런 것도 없고. 레드카펫 있나? 레드카펫 깝시다, 있으면. 아, 아, 이거? 아니, <laughs> 이거? 이거 좀 오반데, 이거 나무바닥인데, 이거? 일단 옆에를 잔디밭으로다가 한번 꾸며봅시다. 여기를. 따다다다다. 그리고 여기 약간 테이블에 테이블 하나 놔주면 좋겠죠? 좋습니다. 이제 좀 조금씩 결혼식장 같네요. <laughs> 이렇게 많이 했는데 막 사람들 엄청 안 오는 거 아니야? 아, 흰색으로 너무 가니까 약간 좀 정신병원 같기도 하고, 보라색으로 하니까 약간 좀 우울해 보이기도 하고. <laughs> 아, 왜 이렇게 마음에 드는 게 없지? 뭐야, 벌써 여덟 시야? 아, 벌써 아홉 시에요, 지금? 아이, 큰일 났네, 이거 지금. 나 지금 결혼식 부지 지금 뭐 몇 시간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아이, 안 되겠다. 어, 결혼, 나 이 세까지 해야 된다고. 자, 그러면, <laughs> 자, 마지막! 예, 저 이거 할게요. 아, 해바라기. 그래, 너로 정했다. 해바라기 간다. 해바라기 같은 결혼 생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칙칙해. 자, 이거. 아, 이제 또 숙련이 또 됐으니까, 빠르빠리 타, 아, 아, 그래도, 그래도 느낌 있지 않나? 나만, 나만 그렇게 생각해요? 괜찮지 않아요? 오늘 지금 두 시간 동안, 한 시간인가? 두 시간 동안 결혼식 꾸몄던 것 같아요. 자, 저장할게요. 저장. 자, 일단 결혼식 갑시다. 드디어. 이제 다이나랑 더 늙기 전에 결혼을 해가지고 이 세를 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 손님 하려면 또, 아. <laughs> 아, 잠깐, 왜 이렇게 나 친구가 없냐? 나, 나 약간, 나 너무 왕따인데? 아니, 나, 나 왜 이렇게 친구가 <laughs> 없어? 인생 헛살았어. 내 주변에 초대할 사람이 없어. 인생 헛살았어. 이게 뭐야. 하나, 둘, 셋, 넷, 여- 여덟 명. 아니, 적어도 최대 열다섯 명이면은 한 삼십 명은 돼야지 막, 아, 누구 고르지? 어? 아, 이 친구, 이 친구 조금 친한데, 친밀도 있으니까 이 친구 고를까? 했는데, 야, 이거는 그냥 다 와주세요. 사실 알렉스 버리고 싶거든요. 아, 이 친구는 진짜 있으면, 없으면 허전한데 있으면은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존재라서 별로 이렇게 마주치고 싶진 않은데 친구 없으니까 너까지 불러줄게. 와서 또 먹을 거라 좀 먹고 가라. 어. 자, 그러면 쓸쓸한 결혼식 갑시다. 아, 결혼식. <laughs> 안녕하세요. 결혼식 와주셔서 고마워요. 내 전 여친. 잘 지냈어요?
Uh, Marco Fino.
내 전 여친. 어, 우리 누군지 모르겠지만 한번 인사해본 것 같네요.
Hooray.
어, 아, 결혼식에서 팔굽혀펴기 하고 그러는 거 아니야? 와, 와, 기타도 이렇게 해놓으면은 치는구나. 오, 대박이다, 이거. 아니, 밥들 좀 먹어요. 밥만 먹고 빨리 시작하게, 결혼. 아, 그래요? 오케이, 그러면은 결혼합시다. 네, 결혼할게요, 지금. 어차피 뭐 더 없는 것 같고. 결혼할게요. 자, 다이애나, 다이나와 결혼 한번 합시다. 시작합니다. 체스 그만하고 결혼하자. 아니, 야, 의자를 만들어줬는데 의자에 앉아서 좀 봐. 야, 이거 만든 보람이 없잖아. 야, 의자를. 야, 왜 이렇게 조촐하냐? 이렇게 큰 곳인데 우리 음악가는 어딨어? 얘가 음악가니? 너 요리사고. 아니, 음악가 불렀는데 왜 음악가가 없죠? 웨딩 케이크 자르기? 웨딩 케이크 자를게요. 내 딸아, 결혼 축하한단다. 내 전남친. 사위가 됐구나. 자, 웨딩 케이크 자르고 한 조각씩 집기, 함께하기. 이게 끝이에요? 잠깐만, 이게, 이게 결혼식 끝이야? <laughs> 이게 끝이야? 아이, 야, 이게, 아니, 두 시간 동안 결혼식장을 꾸민 보람이 없잖아, 이게. 아니, 의자를 왜 이렇게 열심히 만들어 놨는데, 아무도 안 앉았어요. 그리고 테이블을 네 개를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한 개당 여섯 개면은, 육, 사, 이십, 이십사 개인데, 제 친구가 지금 여덟 명밖에 없, 없어요. 그래서 여덟 명, <laughs> 여덟 명 왔어요, 여덟 명. 그리고 뭐 요리사, 음악가인데, 음악가 이 자식은 고용했더니 오지도 않고 코빼기도 안 보여. 와가지고 아까 기타 몇 번 치고 간 것 같거든요? 음악가는 이거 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친구가 없어요. 어, 제, 저, 지금 다 부른 거예요, 친구들. 나 이번 인생은 좀 헛산 것 같고, 다음 인생 때 한번, 예, 그때는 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좀 많이 만들어줄게요.
Bondo
아우, 이거 케이크가 쓰레기통이나 갖다 버려.
Dumb say Bahana.
정말 맛없군요.